박서진 이행시에 영탁 화들짝. 최근 박서진과 영탁의 특별한 케미스트리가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미스터 트롯 출신이지만 활동 시기가 달라 그동안 큰 교집점이 없어 보였던 것이 사실인데요. 하지만 영탁은 여러 인터뷰에서 박서진에 대해 긍정적인 언급을 자주 해오곤 했습니다. 특히 박서진의 장구 연주 실력에 대해서는 항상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이 함께 출연했을 때 그들의 우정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박서진도 영탁에 대한 애정을 수줍게 표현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. 그런데 MC가 갑자기 영탁의 이름으로 이행시를 요청했을 때 박서진의 반응이 정말 놀라웠다고 합니다. 영원한 우리 오빠 노래 최고고 그게 탁재훈이라니 탁 탁 라고 즉석에서 재치있게 답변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. 영탁 역시 박서진의 뛰어난 순발력과 센스에 크게 웃고 감탄하며 이는 미리 준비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즉흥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욱 인상적이었다고 발언했습니다. 이후 두 사람은 각종 행사에서 만날 때마다 서로 반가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동료애를 과시하고 있다고 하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